주식회사 혜성테크윈은 급속도로 변화하는 네트워크 장비 시장에서 효율과 신뢰가 요구되는 통신 사업자망, 국가 공공망에 필요한 산업용 광전송 장비를 자체적으로 제조하고 있습니다. 혜성테크윈은 광다중화 장치의 각 분야에서 설계, 제조, 사업 수행에 이르기까지 차별화된 기술력으로 고객의 만족을 위한 정보통신 전문기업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통신망 관리 시스템은 외부 충격으로 인한 광케이블 단선 장애가 발생하면 원인 지점을 찾기 어려워 단선 장애에 대한 조치가 미흡하고 광범위한 지역의 광케이블 심선 운용 및 배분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어려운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혜성테크윈의 광다중화 장치 시스템은 미래지향적 운영 및 유지관리의 효율적인 시스템을 고려하여 단선장애 발생 시 전자지도 기반으로 알람을 통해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는 스마트한 광선로 감시를 가능하게 합니다. 혜성테크윈의 산업용 광장비 통합형 광선로 감시 시스템은 국내외 표준을 준수하고 향후 환경 변화 및 기술 발전 추세를 고려하여 타 네트워크의 연동성을 고려한 안정적인 망을 설계하였습니다. 그중 광장비 통합형 광선로 감시 시스템 내장형은 광전송과 광선로 감시가 일원화되어 하나의 장비로 운영이 가능하며 현장 알티 광전송 장비에서 내장형으로 각각의 광선로를 감시합니다. 광장비 통합형 광선로 감시 시스템 외장형은 이기종 광전송 장비와도 연동되어 하나의 장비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광장비 통합형 광선로 감시 시스템 센터형은 단독형과 집합형 구성으로 이중화가 가능하며 씨오티 광전송 장비에서 예비광 코어 또는 사용광 코어를 이용하여 광선로 감시를 하고 알티 광전송 장비와 연결되어 하나의 네트워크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센터와 현장 간 통신 인프라 구성과 충분한 대역폭 및 유연성을 갖춘 최신 광 네트워크 기술을 적용하였고, 광케이블 단선 및 장애가 발생 시 전자지도 기반의 엔엠에스 소프트웨어의 장애 위치를 전자지도 위에 표시하여 신속 정확한 유지보수가 가능합니다.
또한 현장에서 스마트 기기의 모바일 앱을 통해 광선로 감시를 가능하게 하여 기존 아날로그 방식보다 더 빠르고 정확하게 장애 위치를 파악 및 유지보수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의 운영 및 구성을 간소화하여 광케이블 심선 운용 및 배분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으며 다양한 매체의 인터페이스 기능 제공 및 통신 장비를 모두 수용하는 범용 배선을 사용, 기구축 이기종 광장비의 외장형 광선로 감시 장치로 적용이 가능하여 유지보수에 용이합니다. 정보통신 기술 시장을 선도하는 산업용 광전송 장비 제조업체, 아이티, 아이오티 차세대 통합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기업, 주식회사 혜성테크윈.